Ground and pound의 창시자 The Hammer 망치 마크 콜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본명 마크 다니엘 콜먼, 출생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미국 오하이오주, 국적 미국, 신장 체중 약 백팔십오 센티미터 약 구십삼에서 백 킬로그램, 체급 헤비급, 격투 스타일 아마추어 레슬링 올림픽급, Ground and pound. 주요 업적 UFC 헤비급 초대 챔피언, UFC 십이, UFC 십오 승, 프라이드 에프씨에서 활약, 이천 년 프라이드 그랑프리 챔피언, 올림픽 레슬러 출신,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 출전, Ground and pound 개념의 창시자로 평가, 아마추어 레슬링 경력, 미국의 대표적인 레슬링 명문인 오하이오 주립대 출신, 엔씨에이에이 디비전 일 전미 챔피언, 천구백팔십팔 년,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 미국 대표팀으로 출전, 프리스타일 레슬링, 세계 수준의 레슬링 실력 보유, 유에프씨에서의 파괴적 데뷔, UFC 십 and 십일 천구백구십육 년. 당시 유에프씨는 토너먼트 방식, 룰도 지금보다 훨씬 거칠었음. 마크 콜먼은 압도적인 레슬링, 강력한 pounding으로 상대를 제압, 상대를 넘어뜨린 뒤 위에서 주먹으로 가격하는 전술은 당시 충격적. 이 스타일을 ground and pound라고 부르기 시작. 당시 별명은 The Hammer 망치. 그라운드에서의 펀치로 상대를 철저히 압도. 프라이드에서의 활약. 프라이드 그랑프리 파이널 이천 챔피언. 일본 팬들에게는 콜맨상이라 불릴 정도로 인기. 쟁쟁한 강자들을 꺾으며 우승. 우승 후 눈물을 흘리며 무릎 꿇는 장면은 프라이드의 명장면 중 하나. UFC 명예의 전당 헌액 이천팔 년. 마크 콜먼의 영향력. Ground and pound의 창시자. 이후 모든 MMA 파이터들의 전략에 영향을 줌. 프라이드와 UFC 양쪽에서 모두 임팩트 있는 커리어를 남김. 레슬링 기반 MMA 스타일의 선구자. 격투 스포츠의 초기 하드코어 시대를 대표하는 인물. 한계점. 타격 방어가 취약하고 체력 소모가 심한 스타일. 전략 없이 본능적 싸움에 의존. 경기 중 지나친 감정 제어 실패. 한 줄 요약. 마크 콜먼은 UFC 초창기의 압도적인 챔피언이자 ground and pound라는 개념을 엠엠에이의 최초로 정립한 진정한 개척자입니다.